야, 이게 어제 하룻밤 조과인데 지금 4자만 몇 마리 하셨죠?
먹자.
일단 43 통과 한 마리.
와, 와, 이 붕어 진짜 깨끗하네요. 와.
상처가 없어. 아, 이건 안 된다.
아니, 보관도 잘 됐네.
38.5. 안 돼, 안 돼. 다 그만그만하네. 42.5. 턱걸이.
4짜 턱걸이.
어휴. 아닌데. 에이, 37. 인물 하나 있다.
아, 여기 있네.
그렇지. 뭐가 새벽에 내가 한 마리 했다니까. 이건 좀 될 것 같다. 이거 말고 이건 되고. 이건 40, 40, 41, 1, 2.
40, 42.
그건, 야, 요거.
그놈이 더 길겠는데? 44 되겠.
좀 되라. 진짜 좀 되라.
우와, 40 한 5는 되겠는데.
아, 내 기록은 안 된다마.
<laughs> 아, 빵이 좋네요.
에 40, 43.5.
43, 43.5. 와, 축하드립니다. 와, 이 붕어 보십시오.
아,
<laughs>
봤어요. 아, 또 스티로폴. 마냥 있네, 보기보다. 네? 아니, 많이 안 빠져.
어휴, 바람이 왜 이렇게 부냐. 안녕하십니까, 보통의 존재입니다. 전 지금 낙동강 본류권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아주 작은 규모의 둠벙에 나와 있습니다. 야, 한 9치 정도 되는 녀석인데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. 산란을 맞춰서 그런지 이 지느러미 안 보세요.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주말 동안 꽝 치고 너무 속상해 가지고 행군합니다. 꽝이 없는 그곳 행군하면 만나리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무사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지난번에 1km 행군했다는 그 포인트예요. 한번 왔던 포인트고요. 여기는 꽝 확률이 좀 적습니다. 아무래도 손을 덜 타가지고, 그래서 너무 붕어 얼굴 지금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좀 최근에 계속 손맛을 못 봤거든요. 그래서 이곳으로 다시 출조를 하게 되었고, 지난번보다 지금 최근에 계속 물이 수위가 올랐었는데 빠진 지 이제 며칠 안 됐어요. 아직까지 이렇게 젖어 있죠. 네, 물색은 좋습니다. 물색은 좋고 지금 이제 한창 막 빠지긴 한데 물버들, 이 꽃가루라고 해야 되나요? 꽃잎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얘들이 많이 떠다니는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특정 포인트에 따라서는 꽉 차가지고 낚시 못할 수도 있어요. 잘 확인해 보셔야 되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람 방향이 남동풍이라고 했는데 여긴 뒤에 이제 남쪽에 산이 있어가지고 남풍은 막아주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왔는데 지금 바람 방향이 달라요. 네. <laughs> 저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네요. 이렇게 지금 여기 부유물들이 모여있는 거 보니까, 아 참. 그래도 일단 들어왔으니 서둘러서 대편성하고 한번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보통의 존재입니다. 전 지금 낙동강과 만나는 작은 하천의 최하류 지점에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좀 힘드네요. 힘들어요. 일단 들어오는 것도 힘들었고, 대편성 하면서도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. 어떻게든 붕어 얼굴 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대를 폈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또 다시 나와서 대편성을 했고요. 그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드나무 꽃잎이라고 해야 되나요? 꽃가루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것들이 굉장히 많고, 플러스 지금 유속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꽃가루 때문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상류 쪽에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들어보니까 지금 유속이 굉장히 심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쩐지 꽃잎이 이렇게 흘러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게 왜 저렇게 빨리 흘러가지 했는데 지금 그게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. 빠르게 흘렀다가 멈췄다가. 그리고 지금 청태도 조금 있는 편이고요.
여러모로 굉장히 악조건입니다. 요즘 슬럼프예요, 슬럼프. 가는 데마다 진짜 손맛을 못 보고 옆쪽에서 바로 옆자리에서 막 4자를 낚아내시는데도 저한테는 입질이 안 들어오고 힘드네요 진짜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들어왔으니까 주어진 시간 동안 한번 집중해서 밤낚시 해보겠습니다. 진짜 너무 <laughs> 힘들다. 괜찮은 녀석으로 보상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쪼아보겠습니다. 쪼아볼게요. 화이팅입니다. 가만 있어, 뚫지, 뚫지. 오, 사이즈 된다. 한 마리 나오는구나. 힘들었다, 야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우와. 우와. 와, 빵 좋다. 와.
<laughs> 옳지, 옳지. 그래, 그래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야, 가만히 있어라. 빵이 진짜 좋습니다. 한 41.5쯤 됩니다. 야, 멋지다. 네, 현재 시각은 10시를 약간 넘어섰고요. 아, 철수하려고 하는데 이런 멋진 녀석 나와줬습니다. 41.5 대물붕어입니다. 와, 빵이 좋아가지고 뭐 한 4자 허리급쯤 되는 줄 알았네요. 와, 진짜 기분 좋습니다. 와, 야, <laughs> 한번 보십시오. 와, 진짜 예쁘죠? 와, 이야, 이 지느러미 멋있습니다. <laughs> 10시 좀 넘어가지고 이제 철수하려고 하고 있었는데, 야, 이런 멋진 녀석 나와주네요. 와, 고맙다 임마. 이 녀석은 살림망 담그지 않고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기분 좋다. <laughs> 자, 방생하겠습니다. 야, 옳지 옳지, 보내줄게. 와, 야야야, 한 번만 더 보자. 너 너무 예뻐서 그래. 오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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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와, 오이샤. 우와, 예쁘다 너. 그래, 고맙다. 잘 가라. 방생하겠습니다. <laughs> 으쌰. 혹시나 싶어서 조금 더 앉아 있어 봤는데, 고라니가 집에 가라고 가라고 하네요. <laughs> 지금 보름달도 이렇게 떴습니다. 와, 달 진짜 밝네요. 보름까지는 한 하루? 내일이 보름인 것 같은데 진짜 밝습니다, 달이. 오늘 포인트 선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곳에 온 이유 중 하나가 물론 꽝이 없는 곳이기도 하지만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요. 이곳이 바람을 좀 많이 덜 탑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구미대교 아래쪽 영상이거든요. 지금 CCTV, 실시간 CCTV인데 잘 안 보이네요. 지금 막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, 여기는. 그런데 제가 있는 이곳은 보시다시피 전혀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낚시가 가능합니다. 마음 같아선 진짜 내일까지 하고 싶네요. 이 낙동강 낚시 같은 경우에는 초속 한 2, 3m 정도 바람만 불어도 본류권은 낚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바람을 너무 많이 타요. 그래서 바람의 방향이나 풍속에 따라서 포인트 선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금 더 앉아 있어 봤는데 더 이상 입질은 없습니다. 멋진 4짜붕어 한 마리로 만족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출조할 때마다 좀 조과가 좋지 못해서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오늘 멋진 붕어 만나가지고 그 마음의 짐도 좀 덜고 그리고 손맛에 대한 갈증도 많이 해소했습니다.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오늘 발품을 좀 팔아서 철수하는 길이 좀 걱정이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